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윤석열 김건희 여사님의 자택에 오늘 나왔습니다. 우리 박완서 대표님도 응원할 겸해서 주변을 한번 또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한테 스케치 해드리려고 이렇게 오늘 윤석열 김건희 여사님의 자택, 예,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일단 여기를 오시려면은요, 교대역 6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되겠습니다. 6번 출구로 나오면은 제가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 스케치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출구에 이렇게 나오시면은, 예, 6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이렇게 공사 현장이 바로 건물 있고, 그리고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죠. 예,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집회 신고를 해 놓은 곳이 있습니다. 집회 신고. 예, 집회 신고 해 놓은 곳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아까 방송을 보고 듣기로는 던킨 도너츠 이쪽 근처에 집회 신고를 해 놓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오셔야만이, 예, 어쨌거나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자택 아크로비스타 쪽으로 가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방송을 살짝 한번 껐다가 다시 킬게요.